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김상만 인사드립니다. 음, 오늘은 대전광역시 대덕구 읍내동에서 분양을 하는 쌍용더 플래티넘 네이처 아파트 모델하우스 현장에 왔습니다. 계약금 오백만 원만 내시면은 입주시까지 추가 비용이 없습니다. 중도금 전액 무이자고요. 그리고 이제 이십오 평에 삼억대 아파트입니다. 주변 아파트 시세보다 정말 월등하게 저렴합니다. 아, 게다가 이번에 계약 축하금으로 천이백팔십만 원 현금을 드린다고 합니다. 즉시 전매도 가능하고요. 한 달 안에 제가 보기엔 완판될 것 같습니다. 입주 시기는 이천이십칠 년 오월 예정입니다. 지금 광고 보는 즉시 전화 부탁드립니다. 밑에 전화번호 나가고 있죠. 아, 여기는 이제 청약통장이 필요 없고 현재 선착순으로 지정 계약을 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이제 저는 공인중개사로서 전국에 있는 아파트 분양 현장을 소개합니다. 구독을 누르시고 계속해서 영상을 시청하신다면 돈된 아파트 분양 현장 정보를 받아볼 수가 있습니다. 뒤에 보시면은 모형도가 있는데요. 열한 개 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지하 삼 층에서 지상 이십오 층 규모의 아파트이며, 음, 전용 면적 오구 타입, 칠사 타입, 팔사 타입으로 설계하며 아파트 총 칠백사십오 세대 분양합니다. 현재 약 백 세대 남았습니다. 빨리 오셔야 합니다. 음, 아파트 단지는 남향 위주로 배치를 해서 통풍과 채광이 우수하고 지상에는 차가 없는 공원형 아파트로 조성할 예정입니다. 아파트 단지 인근에는 회덕초, 중리중, 동대전고등학교가 있으며 음, 송천동 학원가도 가까이에 있습니다. 교통 여건도 상당히 좋습니다. 아파트 단지 앞에 열한 개의 버스 노선이 연결되며 도시철도 이 호선 트램이 이천이십팔 년 개통 예정되면 아파트 단지 앞에 음, 읍내역이라는 신, 신설이 돼서 초역세권 아파트 단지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여기에 회덕 아이씨, 신문교, 충청권 광역철도 회덕역 개통까지 예정돼 있어서 세종시 등 인근 도시 접근성도 크게 향상될 전망입니다. 또한 단지 인근에는 대전 일, 이 산업단지, 평촌 중소기업단지, 대전 벤처 합동화 단지 등 대규모 산업지대가 밀집해 있습니다. 약 이만 오천 명 산업체 종사자 등을 위한 직주 근접 아파트가 될 것입니다. 사업지 주변에는 대전구청 이전을 비롯해서 약 천오백 가구가 들어설 연축지구 도시개발, 약 천육백 가구 규모의 효자지구 주거환경 개선 사업 등이 추진됩니다. 그리고 대전의 명산으로 황토길과 등산로 등을 즐길 수 있는 계족산은 물론 한밭수목원, 송천체육공원 등도 가까운 숲세권 아파트이며 대전터미널 이마트점, 회덕점 하나로마트, 오정 농수산물시장, 대전병원, 관공서 등 생활 편의시설도 풍부합니다. 음, 이제는 제가 지도를 보면서 교통과 주변 환경을 눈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담으로 한마디 더 말씀드리자면은 오늘도 굉장히 많이 계약이 나오고 있습니다. 빠르게 완판될 것 같습니다. 지도를 보러 가시겠습니다.
지도 앞에 왔습니다. 직관적으로 짧게 설명해 보겠습니다. 보시면 여기가 쌍용 더 플래티넘 네이처의 현장 위치입니다. 읍내역이 바로 앞에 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진정한 의미의 진짜 초역세권 아파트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연축지구고요. 회덕 아이씨가 여기 있습니다. 대전 일반 산업단지가 굉장히 가까이 있어서 또 직주근접 아파트가 또 될 것입니다. 그리고 케이티엑스 경부선, 대전도시철도, 트램이죠, 트램. 그리고 충청권 광역철도. 주변에 보시면 이제 생활 인프라도 굉장히 풍부합니다. 그리고 회덕초가 여기 있고요. 아파트 단지 바로 앞에는 이제 계족산이 있습니다. 계족산. 대전에서는 명산이죠. 그래서 그 자연 친화적인 아파트이기도 합니다. 이제는 제가 유니트 샘플하우스를 보면서 계속 또 설명해 보겠습니다. 팔십사 타입 보시겠습니다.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거실입니다. 주방이고요. 주방은 일하기 편하게 일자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환기창이 있습니다. 밑에 하부장, 위에 상부장 다 수납 공간이고요. 주방 팬트리입니다. 다용도실이고요. 이쁘네요, 이렇게 놓으니까. 안방입니다. 마스터룸이라 그러죠. 베란다가 있고요. 드레스룸입니다. 드레스룸에는 이렇게 파우더룸이 같이 있습니다. 부부 욕실입니다. 작은 방이고요. 복도에는 이제 공용 욕실이 있습니다. 욕조가 있고요. 또 다른 작은 방. 현관 쪽으로 오시면요. 현관 팬트리. 반대쪽에는 신발장. 이렇게 신발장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 구 타입 보시겠습니다. 오 구 B타입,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거실이고요. 지금 주방을 보고 계십니다. 기역자로 동선이 되어 있어서 일하기 편하고요. 환기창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 옆에는 다용도실이 이렇게 있습니다. 지금 안방을 보고 있습니다. 베란다가 있고요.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드레스룸에는 이렇게 파우더룸도 같이 있습니다. 부부 욕실을 보고 있습니다. 복도 쪽으로 오시면은 작은 방이 이렇게 보입니다. 또 다른 작은 방, 공용 욕실입니다. 욕조가 눈에 띕니다. 네, 현관 쪽으로 오시면요, 이렇게 신발장이 이렇게 있습니다. 신발장. 저와 같이 대전 쌍용 더 플래티넘 네이처 아파트를 보셨는데 어떠신가요? 이 아파트가 굉장히 빠르게 소진지, 소진되는 이유는 주변 아파트 시세보다 분양가가 월등히 저렴합니다. 또한 읍내역, 읍내역이 생기기 때문에 초역세권 아파트가 될 것입니다. 이 두 가지가 가장 큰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제 얼죽신이라고 요즘에 유행하는 신조어죠. 얼어 죽어도 신축. 딱 이 쌍용 더 네이처에 해당됩니다. 거기다가 가격도 싸지, 읍내역 초역세권 아파트가 되지, 뭐 안 살래 안 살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굉장히 빠르게 소진되고 있습니다. 음, 백 개도 이제 채 남, 남지가 않습니다. 연락을 주시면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